안녕하십니까. 구미쏘스타이밍 서유창입니다. 저, 칠월 이십구일 에, 토요일 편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편성, 요번 토요일은 어, 부산과 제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자, 부산 쪽에서는 삼, 오, 칠 예, 이렇게 하이라이트 경주로 꼽아놨고, 제주는 오, 칠입니다. 오, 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정리해 두었으니까는 자, 참고해서 어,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제주 일 경주 이제 첫 번째 경주가 되겠습니다. 아, 한 시 삼십 분, 어, 십삼 시 삼십 분 발주 예정이 되겠고, 자, 마지막 경주는 부산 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십일 시 정각에 발주 예정에 있습니다. 일정까지 보시고, 자, 제주 일 경주 곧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등급 팔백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팔 번마 십 시 일 반이 되겠습니다. 십 시 일 반 직전에 좀 덜 갔고요. 그 앞선 경주에서는 사, 사 착을 했는데, 이렇게 사 착을 했는데, 이때, 요때 마지막 결승주로 해서, 어, 결승주로, 파이널 결승주로 해서 진로가 좀 막혔던 내용이 있었죠. 어, 요런 내용, 요거 좀 감안하고 봐주시면은, 착차가 얼마 안 나는 승부 속에서 아쉽게 사 착이었었거든요. 어, 요 정도, 요거, 요런, 어, 불은 없으면, 경주상에, 에, 전개상에 불은 없으면은 요거는 충분히 만회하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자, 십 시 일 반 그렇게 봐주시면은 되겠고, 전 이번 경주에서 기둥감으로 놓고, 어, 봅니다. 아싸리 놓고 들어갈 수 있는 말로. 그리고 복병으로 터지면은 요쪽이다. 아, 다크호스는 오 번마 무한열차가 되겠습니다. 예, 걸음걸이 괜찮습니다. 여기는 제가 지세로 걸음걸이로 주목하고 있는 말이고요. 자, 제, 어, 제주 일 경주 팔 놓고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제주 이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오 등급 구백 미터, 어, 경주가, 아, 되겠습니다. 에, 육 번마 별빛 최강이라는 마필. 자, 요게 이제 공백이 좀 있습니다. 이게 십 주 만에 나오는데, 에, 요즘에는 뭐 제주나 부산이나 서울이나 할 것 없이 공백 있는 마필이 복귀전에서 그냥 때리는, 어, 이러한 경우 굉장히 많지요. 순수하게 지금의 말 상태가 중요하고 지금의 승부 의지가 중요합니다. 지금의 조교 상태 매우 훌륭하다. 아, 그러면은 말 상태 이상 없으면 별빛 최강 대가리 인정, 어, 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 번마 고차원이 여기가 다크호스가 될 수가 어, 있겠습니다. 게이트 이점을 보고 들어갑니다. 일 번 게이트의 고차원이라면은 요거 그림 나오고요. 자, 육 놓고 들어가면서, 어, 정리를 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삼 경주가 되겠습니다. 아, 제주 삼 경주 제오 등급 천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칠 번마 한강이라는 마필이 나옵니다. 한강 뒤가 스퍼트가 괜찮은 마필입니다. 스퍼트, 종반 스퍼트 괜찮게 나오는 어, 놈이고요. 그리고 중반전의 경주 운영도 나쁘지 않습니다. 무빙 뜨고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중위권 정도의 전개, 그 자리, 중위권 정도의 자리는 보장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무빙 떠서 나올 수 있고, 직, 직전 경주 자리를 통해서 어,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진, 그, 그러니까 직, 직전에, 에, 그때 걸음걸이나 스퍼트나 요런 그 체형이나 요런 것들이 다 아, 업그레이드가 나, 돼서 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예, 그 이후로 저는 얘를 좀 더 세게 예, 봅니다. 어, 돌파력, 예, 돌파력도 그때 볼 수 있었고요. 이렇게 종반 스퍼트하고 추입하고 하는 말 중에서 요거 없으면 안 됩니다. 이, 이게 있어야 진쪽이다. 자, 칠 번마 한강이 되겠습니다. 요거 놓고 저는 들어간다. 자, 요렇게 예, 보고 있는 판이 되겠고, 그리고 예, 게이트 일, 이 게이트 유리함, 인게이트의 유리함은, 어, 이 유리함은 요거는 지금, 어, 생각보다 더 크게 읽어줘야 될 판입니다. 특히 제주 쪽에서 바깥쪽에서 날라오는, 요즘에 최근에 제주 경마가 바깥쪽에서 날라, 이쪽 이렇게 들어오죠. 바깥쪽에서 날라오는 그림을 그렸다가 마지막에는 또 안쪽에서 마지막, 마지막, 어, 예, 이제 오십 미터, 백 미터 남겨놓고는 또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이런 제 스퍼트, 최종 스퍼트가 이, 이, 아, 인게이트, 인게이트, 인코스 쪽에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주 지금 주로, 어, 결승주로에 지금 주로 컨디션 자체가 지금 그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안쪽에 있는 마필 좀 더 재미있게 봐줘야 되겠고, 이쪽 안쪽에서 다크호스가 보이면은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자, 칠 번마 한강 기준으로 해서 정리를 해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이제 부산 일 경주가 되겠습니다. 국육 천이백 경주가 되겠습니다. 육 번마 드림웨이가 되겠습니다. 자, 실전 경험 마치고 이 전째 들어가는 자리, 직전 경주보다는 훨씬 더 뛸 수 있는 자리, 항상 이 이 전째 들어가는 자리가, 아, 이 이 전째 들어가는 자리가 승부의 급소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이제 항상 보고 요주의하고 있어야 될 자리가 바로 이 자리라고 보시면은, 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구 번 마가 도전권에서 이 마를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 에, 그레이보스가, 아, 되겠습니다. 여기는 체중 굉장히 중요합니다. 체중에 대해서 체중이, 예, 저는 약간 약보합권에서 움직여, 당장 약보합, 약보합권에서 움직여주면 딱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큰 체구의 말이 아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 체중이 늘어나는 게, 예, 좋지요. 그래서 사백육십, 칠십 더 이상 올라가도 상관없는데, 예, 직전 경주에서의 체중 변화가 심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예, 거기서 다시 이제 적정 당장의 승부 체중대로 맞춰감에 있어서는 약간 약보합권에서 체중이 맞춰지면서, 그러면서 걸음 늘리면서, 그러면서 다음 경주에 가서 다시 또 체중 올려가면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계속 체중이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보고만 있어도 좀 불안하고요. 자, 요거, 요것만 맞으면은 저는 그레이트 보스 쪽에서의 실전 조합 가능하다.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육 번마 드림웨이를 놓고 들어가는, 어, 승부로 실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clears throat> 다음에 제주 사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사 등급 천 미터, 어, 경주가 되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황제로. 여기는 저는 못 지운다. 여기는 무조건 데리고 가야 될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소스 강하고 조교도 좋고요. 조교와 승부 의지 모두 강한 황제로가 되겠습니다. 양방에서 올라오고 있는 소스가 모두 다 강한 상태가 되겠고, 자, 여기에 도전권에 있는 마필 딱 두 두입니다. 이렇게 두 두입니다. 일 번마 역발산이냐, 아, 다음에 사 번마 대천여왕이냐, 둘 중에 한두. 안쪽에서 뛰는 말. 아, 그리고 여기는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이 채찍발이 상당히 잘 봤습니다. 채찍을 때려주는 대로 말이 쭉쭉쭉 나가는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는 게이트 일 번 게이트면 그림 나오고, 지금 주로 상태가 안쪽에 있는 말들을 계속 도와주고 있고, 자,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여기서 one pick입니다. 어, 투방, 두 방으로 들어가는 것도 전 성에 차지 않고 one pick 잡아서 여기 기둥 세워놓고 one pick 잡아서 단통 한 방으로, 예. 찐 단통 아, 한 방입니다. 어, 딱 두 두. 서유창의 비마록에서는 어, 단통 한 방은 진짜 단통 한 방, 뭐 원틀 가지고 단통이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주력 가지고 단통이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딱 두 두만 가지고 가는 게 그게 단통이라는 겁니다. 죽으나 사나 단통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마체중과 최종 소스만 보면은 어느 정도 윤곽은 어, 잡힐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부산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국육 천사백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십일 번만 일강대로입니다. 걸음걸이가 지금 굉장히 좋은 말이고요. 체구가, 체구가 좀 덜 나가는 말이라서 체중이 약간 강보합권에서 좀 올라와 주면은 좀 좋겠는데, 요거 만족시켜 주면은 저는 그냥 기둥으로 어, 진행을 한다. 자, 요렇게 보고 있는 말이고요. 자, 그리고 복병으로는 이겁니다. 일 번마 Too Cute Girl. 요거를 복병으로 봅니다. 인코스 포켓에 해당하는 최적의 선입전개, 인코스 포켓에 해당하는 최적의 선입전개가 이쪽에서 나오는 그림입니다. 요 정도면은 복병 가능성 열어두고 볼 수 있다. 웬만하면 태워주려고 합니다. 완전히 말 상태가 엉망으로 돌아서지 않는 이상. 자, 열하나 놓고서 들어가는 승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으로 토스하고요. 부산, 어, 제주입니다. 제주 오경주. <clears throat> 되겠습니다. 제삼 등급 천백십 미터 경주가 되겠고요. 십 번마 장타 최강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기둥은 서 있습니다. 뛰려는 주행 의지가 매우 강한 그런 말이 되겠고요. 매우 강한 지세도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좀 더 센 편성에 들어가서 호배당권에서 어, 자리를 배당을 자리 잡아줬으면 더 좋았으련만 하는 아쉬움이 있을 따름 십 번마 장타 최강이 되겠고, 자, 그리고 도전권에서는 근, 얘가 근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붙여놓으면 쉽게 지질 않고요. 막히면은 뚫고 올라오고요. 요런 맛이 있는 말이거든요. 이게 좀 인기마 조합인데, 일단 인기마 조합이라고 할지라도 이 조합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인기마 조합이라고 할지라도 이게 무슨 걸레 배당으로 가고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무슨 충분히 토실토실하게 살이 붙어있는 저배당 조합에서의 배당이 나올 수 있는 저 요런 판이라고 보고 있어서 어, 여기 일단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안고 들어갈 수 어, 들어가야 하는 그런 어, 말, 어, 그 조합 어, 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 구멍 필요 없습니다. 아, 저는 단통 한 방 아니면 딱 두 방 때리고 마치고, 자, 요렇게 실전에서 정리를 하겠고요. 그 다음에 부산 삼 경주 구육 천삼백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 번, 어, 이 번 마가 되겠습니다. 히어로제이가 되겠습니다. 히어로제이. 히어로제이의 말 상태 최상, 예, 조교 상태 최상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승부의지, 최강의 승부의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히어로제이가 이번 경주의 기둥이다. 게이트도 잘 뽑았고요. 자, 히어로제이가 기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도전, 바로 옆에 있는 거, 요거 도전 가능성 열려 있습니다. Another one이 되겠습니다. 민장기 조교사 마방에서 두 대의 마필을 같이 내보냈는데, 요거, 요거 들러리 세우고요. 요거 들러리 세우고 승부는 요쪽으로 밀어붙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걸음 계속적으로 지금 늘고 있는 추세고요. 그런 가운데 선 입으로 뛸 수 있는 말이고요. 여기저기에서 여기 한번, 한번 볼까요? 여기 전개판을 한번 열어드리면, 여기 이 번마 히어로제이가, 히어로제이가 앞선 전개가 가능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직전 경주보다 저는 스타트가 더 빨리 나올 수 있다. 계속 좀 발전 추세 중에 있는 놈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삼 번마 이렇게 같이 옆으로 붙을 수 있겠고요. 바깥쪽에서는 뭐 팔, 구, 어, 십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붙어지는데, 이렇게 팔, 구, 구 여기 마명자 옆에 있으니까 같이 이제 보시면서 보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붙어졌는데, 여기서 단독 선행에 익숙해져 있는 단독 선행이 뭐 주 전공이고 요런 것도 없습니다. 지금 얘도요. 이 번마 히어로제이도 지금 편성상, 어, 편성상 또 걸음이 늘고 있는 추세상 이렇게 앞선 전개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지, 지난 어, 경주들의 모습을 통해서 봤을 때는 원래 추입형이거든요. 근데 순발력 지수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처음에는 이런 스타트였다라면은 다음에 두, 어, 두 번째도 그대로였고, 어, 그리고 어, 능검에서는, 능검에서는 앞선 전개 가능성을 또 보여줬고, 직전 경주를 통해서 그래도 스타트가 좀 많이 양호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까지 못 가더라도 이 정도 가고 나머지 상대들이 이렇게 눌러서 온다라고 할지라도 이 자리도 나쁘지 않고요. 어, 이 자리도 이 자리도 안쪽에서 이렇게 인코스 선입, 인코스 포켓 전개로 가는 이, 이 자리도 나쁘지 않고요. 예, 그래서 순발력이 더, 더 좋아져서 치고 나가는 승부까지 가능하다라 그러면은 뭐 그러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고, 그렇지 않고 이렇게 인코스 포켓 선입으로 간다라고 해도 나쁘지 않고, 네, 이런 전개 이 번마 히어로제이가 아, 되겠습니다. 자, 히어로제이를 놓고 들어가는 수순 하에서 어, 바짝 압축을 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육 경주가 되겠습니다. 천백십 미터 이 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사 번마 달빛찬가, 예, 달빛찬가가 얘가 구미에서 한급수 위 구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 번마 청정시대가 되겠습니다. 청정시대가 한번 해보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기순위 한 삼, 사 순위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인기순위 한 사 순위 정도 되지 않겠는가 싶은데, 아무튼 성격상으로는 얘가 이제 다크호스가 되겠고, 청정시대가 되겠, 여기, 여기 그 청해마입니다. 백마 아, 라고 이제 보시면은 되고요. 기둥은 이쪽으로 잡고 들어가고, 구미를 가지고서 기둥 잡고 들어가고, 자, 그러면서 정리해 보겠고, 부산 사 경주가 되겠습니다. 천삼백구십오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작정을 하고 저는 배당을 좀 보겠다. 자, 요렇게 생각하고 있는 판이거든요. 배당 승부에, 자, 배당 승부, 혼전도가 엄청나게 높은 어, 그런 어, 판입니다. 자, 혼전, 강, 그, 안개 정국 속에서, 안개 정국 속에서 그 중에서도 어, 어, 복병을 중용을 하면서 배당을, 어, 배당을 크게 보고 들어가는 뭐 이런 승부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판이 바로 요번, 어, 요번 부산 사경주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먼저 제가 보고 있는 복병은 이겁니다. 얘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사랑끼리 되겠습니다. 구미. 자, 구미 경쟁력이 있는 놈인데, 그런데 인기를 끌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거는 당장의 실전, 당장의 에, 실전에서 배당 노림 깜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렇게 에, 보시면은 되겠고, 요거 놓고 들어가는 순간, 이거 놓고 들어가는 순간 얘는 뭐 그냥 그 자리에서, 어, 그 자리에서 이 축복 승부가 돼버립니다. 축마를 복병으로 놓고 들어가는 축복 승부가 돼버리면서, 예, 예, 고배당이 돼버립니다. 이 조합 자체가. 자, 서유창 비마록에서 최대로 피아노 베팅으로 분산을 한다라고 할지라도 세 방 이상은 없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최대 max가. 주로 단통 한 방 아니면은 두 방이고요. 그리고 max 최대한으로 가도 여기까지입니다. 세 방까지입니다. 자, 여기서는 요거 놓고서 들어가면서 세 방선에서 고배당 축복 승부를 보는, 자, 요런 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인기마 중에서는 요런 것들이 저는 먼저 눈에 들어오는 말, 직전 경주에서 확실하게 전력의 우위를 보여줬던 석세스 배틀이거든요. 지금 말 상태는 더 좋아졌고요. 이미 지난주에 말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금주는 가볍게 넘기면서 컨디션 조절 위주로 가고요. 자, 배당 노림판 부산 사 경주였고, 다음에 제주 칠 경주가 되겠습니다. 천이백일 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승부마로 보고 있는 말은요, 여기 고질라입니다. 이 고질라에게 승부를 한번 걸어 보려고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지금 보고 있는 것이다. 완전 회복세 쭉 데뷔 초기 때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다가 이렇게 완만한 산, 하산 길을 내려오듯이 완만하게 이렇게 바닥까지 경험했다가 다시 회복세로 돌아서고 있는 이런 흐름. 제주 쪽, 여기가 지금 칠 세만데요. 어, 제주 경마는 칠 세, 팔 세 여기서도 전성기를 누립니다. 십 세 넘어가서도 건재한 모습을 보여주는 말 세고 셌고요. 자, 고질라 다시금 지금 완연한 회복세 국면에 있는 고질라로서 어, 자, 다시금 이제 에, 적극적으로 봐줘야 될 에, 그러한 타이밍이다. 자, 요렇게 에, 보고 있습니다. 일단 미래왕제가 여기 버티고 있잖아요. 미래왕제가 공백 있지만 공백 전혀 문제될 것 없고요. 말로는 미래왕제가 어, 황제가 이거 뭐, 뭐 보증수표입니다. 여기 뭐 선행, 선행뿐만 아니라 이제 뭐 도주, 도주 성격으로 달릴 수 있는 이런 말이기 때문에 정계상 봐줘야 되겠고요. 자, 이 번마 고질라를 통해서 고질라를 가지고 들어가면서 한번 승부수를 던져보도록 하겠고, 다음에 부산 오 경주가 되겠습니다. 천팔백 혼 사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 하이라이트 경주. 자, 지금 보고 있는 여기서 복병으로 보고 있는 말은 여기 칠 번마 원더풀 파일이 되겠습니다. 여기 원더풀 파일이 여기가 다크호스가 되겠는데 인기 바닥권에 있는 말이거든요. 여기 힘이 아주 꽉 차 있는 말입니다. 말이 터질라고 합니다. 말 상태 굉장히 좋고요. 지금 얘가 직전에 우승을 했는데 그게 국내산 오 군 국오 경주였거든요. 여기가 혼 사 경주고, 그리고 어, 액면이 센 마필 굉장히 많고 뭐 이런 이런 인기마 같은 경우에는 국사 경주에서 직전에 우승을 하고, 자, 요렇게 요럽니다. 그러니까 승군의 개념, 또 군, 어, 혼합이고 여기는 국내산이라서 승군의 개념, 점핑의 개념, 뭐 이런 개념으로 보여지는 게 이제 원더풀 파일이기 때문에 인기를 모으지 못하는 것인데, 말 상태로 봤을 때는 어, 이거 말랑말랑하지 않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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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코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말이 원더풀 파일이 되겠고요. 슈퍼 배당을 노릴 수 있는 말 여기 있습니다. 십일 번마 스페셜 윈드가 되겠습니다. 항상 이 구미 경쟁력이 있는 센 상대들과 바, 바닥에서 깨지더라도 센 상대들과 겨뤄온 놈, 이런 거는 무시 못한다. 여기 완전 백판급 말입니다. 백판에 해당하는 스페셜 윈드 구미 가지고서 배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배당을, 고배당을 보면서 한번 강하게 도전해보는 이런 판 부산 오경주가 되겠고요. 다음은 부산 육경주가 되겠습니다. 국육 천이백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 번마 마가리타, 마가리타. 여기 걸음걸이 완벽한 걸음걸이, 아주 좋은 걸음걸이. 예, 정말 어, 어, 엄지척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완벽한 교, 교과서적인 그러한 걸음걸이를 보여주고 있는 게 이 마가리타의 걸음걸이라서 요쪽. 얘는 능검에서부터 저는 별표를, 능검에서부터 별표를 아주 그냥 수십 개 박아놨습니다. 자, 마가리타가 되겠고요. 안쪽에서 선행입니다. 일 번 게이트 선행입니다. 이거, 이거 거의 제가 봤을 때 뭐 무적으로 갈 수 있는 이런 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 놓고 들어가고, 어, 가장 유력한 마필이니까 일 놓고 들어가는 것이 가장 유력한 것이 되겠고, 복병으로는 이런 것들 터지면 이런 것들 크게 터질 수 있습니다. 오 번마 비케이 누마가 되겠습니다. 끝걸음 살아있는 비케이 누마. 자, 마지막에 뭔가 날라와서 터진다. 이게 뭐야? 요겁니다. 오 번마 비케이 누마가 되겠고요. 이 절대보스 같은 경우에도 얘도 지금 거세, 에, 거세 이제 효과가 이제 나올 때가 됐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도 한번 한 번씩 이제 볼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되겠고, 거세 효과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 이, 거세 효과를 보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버려야 됩니다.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거세한 후에 그 거세 효과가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그 이제 그 타이밍이 빨리 나오느냐, 거세 효과는 어차피 이제 보게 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나오느냐 아니면은 어 이제 느리게 나오느냐, 훗날 좀, 좀, 좀 더 기다리게 만드느냐, 요 차이인데, 거세를 아무튼 하면은 아무튼 좋아져요. 좋아지긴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차분해지고 이 거세를 하면은 훈련 효과가 좋아지기 때문에 대부분 훈련이 조교가 제대로 되지 않고 막 까불고 나대고 컨트롤이 안 되고 쉽게 흥분하고 요러기 때문에 거세를 시켜버리는 거거든요. 다, 다 이, 이 조교가 안 되기 때문에. 근데 거세를 시켜놓으면 일단 조교는 되지요. 차분하게 이런 것들이 훈련에 집중하게 되니까. 이제 그래서 전력 발전 추세는 이제 나오게 되는데, 요거 못 보면, 이 효과 못 보면은 거세에도 이 효과 없으면은 이제 그거는 진짜 똥말이고 버려야 되는 것이고, 얘도 이제 나오긴 나올 겁니다. 이렇게 표시까지 해놓고 이렇게 얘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얘도 이제 다크호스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자, 여기는 저는 마가리타 여기를 놓고 들어가면서 일단 복병들을 붙여서 한번 정리를 해본다, 배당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 초안 정리해 둡니다. 다음에 부산 칠 경주가 되겠습니다. 혼삼 천이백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 판타스틱 데이, 판타스틱 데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 하이라이트 경주. 여기 혈통도 좋고요. 어, 체형, 생김새도 좋고요. 이게 이제 홀리데이즈의 자마인데 목의 엄마인데 그쪽 목의 혈통 속에서 이제 굿 캐스팅 같은 마필, 이런 것들 이제 목의 형제마입니다. 혈통, 혈통 기대치도 있는 어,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생김새 굉장히 좋고요. 구미, 구미도 강하고, 예, 조교도 잘 만들어 놨고. 자, 일 번 판타스틱 데이가 요번 경주의 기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미상으로는 여기 구미 소스 타이밍, 그러면서 배당 주는 말, 아, 여기 정문 드래곤이 되겠습니다. 자, 일 놓고 들어가면서, 일 놓고 들어가면서 뒤를 갖다 마-, 붙여줘서 정리를 하는 이런 승부가 되겠고요. 다음에 부산 팔 경주, 여기가 이제 마지막 경주가, 아, 되겠습니다. 자, 부산 팔 경주는 이 등급 천육백 경주가 되겠고요. 칠 번마 강서자이언트가 나옵니다. 여기가 기둥입니다. 능력상 한 수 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모든 것 구미 소스 타이밍 여기 다, 아, 다 완성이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강서자이언트는 인정! 인정할 것은 인정을 하고, 다음에 요거 삼, 오늘, 오늘 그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오는데, 구미가 센데 배당이 나오는 말이다. 아, 요거, 요거는 무조건 실전감이다. 요 얘기 오늘 요, 요런 복병이 요번, 어, 토요 편성에서 뭐 제주나 부산이나 할 것 없이 계속 많이 보이네요. 자, 삼 번 말 토파이어도 거기에 해당하는, 어, 말. 구미가 센데 배당이, 배당이 나오는 말, 실전감. 토파이어가 다크호스가 되겠습니다. 토파이어의 전개는 출발은 좀 늦습니다. 그리고 결승줄에 들어올 때 전개를 좀 만회하면서 들어오고요. 강서자이언트는 자유마필이 되겠는데 이 정도 상대들 속에서 강서자이언트라면은 그냥 앞선 전개입니다. 자, 마무리, 이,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 예, 짓고, 자, 토요일 편성, 어, 모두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들, 어, 건승하시기를, 어, 기원합니다. 자, 구독, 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노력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